안녕하세요 여러분, 3분 픽입니다. 오늘은 포천에서 healing place로 자주 찾는 데이트, 가족 회식 장소로 모두 유명한 고모리에 다녀왔습니다. 고모리라고 하면 멋진 호수가 있고 무엇보다 view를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은데요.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오늘은 무조건 고모리다 이런 생각으로 풍경도 즐기고 커피도 한잔할 겸 길을 나섰습니다. 도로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가파른 길을 지나면 목적지가 나오는데요. 평일 오후에도 주차장이 벌써 꽉 차 있는 이곳은 공기 좋은 곳에서 식사와 커피를 모두 즐길 수 있는 민들레울 그리고 포공영 커피입니다. view를 즐기기 위해 조금만 더 올라가주면 탁 트인 풍경을 이렇게 누릴 수 있습니다. 좋은 공기와 날씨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야외 테라스도 이렇게 있고요. 날씨가 좋아서 커피가 무척 당기더라고요. 커피, 차, 아이스티, 라떼, 마실 것 종류는 우선 다양했고요. 디저트가 맛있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어서 흘끔? 하고 보니 약과, 오란다, 도라지 정과부터 시작해서 아메리칸 쿠키까지 동서양의 조화를 품고 있더라고요. 이거 하나씩 다 주세요! 하려다가 이성의 끈을 붙잡고 시그니처 라떼와 도라지 정과를 시켰습니다. 대추 크림 라떼라고 해서 무슨 맛일까 했는데 와, 이건 그냥 가서 드셔보세요. 도라지 정과 대추 라떼 모두 어른의 달콤함이랄까? 배를 다 채우고 나니 공간의 디테일함들이 눈에 들어왔는데요. 포공영이라는 말이 마당에 있는 민들레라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. 바람에 흔들리는 민들레 홀씨처럼 이리저리 예쁜 자리를 구경하고 다녔습니다. 한옥 카페의 편안함에 요즘 감성까지 다 갖춘 100점짜리 카페였습니다. 카페 건너편에는 별채도 한 곳 있더라고요. 선비의 방이라고 신선 노름을 하는 느낌을 주는 곳이라는데요. 작은 카페에 매력이 가득한 공간이었습니다. 사실 이곳은 예전에도 한번 왔었어요. 그때는 카페 옆에 있는 민들레 울이라는 한정식 집에 식사를 하러 왔었는데 밤 늦게 와서 이 view를 못 봤었거든요.
늦지 않은 시간에 들리셔서 커피, 풍경, 식사까지 모두 즐겨볼 만한 곳입니다. 이곳에 오시면 고모 호수공원은 꼭 들러보시고요. 조금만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국립수목원도 있으니 날씨가 좋은 날 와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아참, 국립수목원은 예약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미리 확인해보세요. 지금까지 3분 픽이었고요. 앞으로 더 좋은 곳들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